어르신들, 팔 올릴 때마다 악 소리 나시죠? 어깨가 굳어서 팔 올리기도 힘드셨죠? 바로 오십견입니다. 아픈 어깨 참고만 계셨다면 이제 딱 1분만 따라 해보세요. 굳었던 어깨가 시원하게 풀릴 거예요. 벽 잡고 팔 들어 올리기 천천히. 먼저 벽 옆에 서서 아픈 팔 쪽 손바닥으로 벽을 짚으세요. 그리고 천천히 손을 위로 올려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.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올리세요. 10초 버티고 다시 천천히 내립니다. 5번 반복. 다음은 수건 스트레칭으로 어깨 활짝. 수건 한 장 준비하세요. 수건을 양손으로 잡고 등 뒤로 넘겨서 마치 때밀이 하듯이 아래 위로 움직입니다. 굳었던 어깨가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. 10번 반복. 꾸준함이 약입니다. 어깨 통증 안녕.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팠던 어깨가 뻥 뚫린 듯 시원해지고 팔도 자유롭게 움직이실 수 있을 거예요. 어깨 활짝, 활기찬 하루. 실버타운이 응원합니다. 더 이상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지 마세요. 오늘부터 1분 스트레칭으로 활기찬 하루 되찾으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어깨를 실버타운이 응원합니다.